궁극의 감명서 비전적천수가 아마존에 상륙했습니다. 아마존에서 B I J E O N을 엔터하시면 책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아홉 장의 이미지, 서평, 설명을 보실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교보문고 인터넷 서점 혹은 예스이십사를 통해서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업하실 분들이라면 비전적천수 꼭 만나시기 바랍니다. 계유의 특징 세 번째 시간입니다. 계유는 천간의 계수, 계수는 닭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지지의 유금이 닭입니다. 유금이 계수라는 물 밑에 있는 모습, 물에 빠져있는 모습, 물 먹은 닭, 석간수 사이에서 생긴 닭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달리 또한 보면 유금이라는 쇳덩어리 사이에서 물이 나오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유금 안에는 경인이라는, 경인이라는 지장간이 들어있습니다. 이 지장간은 바로 계수에게는 정인과 편인의 모습입니다. 어쨌든 계수에서 유금을 육친으로 보면 인성인데 지장간 유금 안에는 정인과 편인이 들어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인성이 대단히 강합니다. 어머니의 영향력이 강합니다. 묘자, 멸자의 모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머니는 능력자이고 아주 강합니다. 나를 도와주긴 할 것입니다. 그러나 나와 어머니의 사이가 좋은 것은 아닙니다. 나를 사랑하는 어머니와 나의 관계는 사랑과 미움이 같이 뒤섞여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애정이 같이 있다면 나는 힘들다는 것입니다.
계수의 유금은 편인이지만 편인보다는 인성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식신의 성향이 나타난다. <clears throat> 어머니가 나를 밀어붙이기 때문에 나에게는 식신의 성향이 나타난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인성이 너무 강하면 인극식의 모습이 뒤따르기 때문에 그렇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이 계유는 이것이 지금 일주로 표시를 해놨습니다만은 만약에 일주가 아니고 유금이 월지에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월지의 자리가 있다고 이렇게 봐도 지금 우리가 사주팔자 중에서 보이는 것은 계수, 수와 유금, 금이라는 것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대단히 차갑습니다. 금수로 가고 있습니다. 대운이란 것을 생각하지 않고 원국이란 것만을 생각하면 금수가 가고 있기 때문에 원국에서든 대운에서든 목화가 있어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수렴의 영역으로만 가고 있기 때문에 발산의 영역에 오행이 필요하다 이것입니다. 금수를 다 써놓은 것은 발산의 모습입니다. 계유는 금수의 모습만 보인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계유는 수렴의 영역이라 금, 계유는 그 수렴의 영역이라 수와 금이 많습니다. 이런 만약의 상황에 이 계수가 귀신에 의해서 충격을 받거나 상황이 아니면 너무 토가 많다거나 등에 문제가 생길 때는 신장과 방광에 질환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계수는 대단히 금수로 깔끔한 모습이지만 결벽증이 있습니다. 공부를 열심히 해서 직장에 들어가고 출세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십이 번에 표시를 해놨습니다만 나체도하라 남 앞에서 얼굴을 내밀고 활동을 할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남에게 얼굴을 팔 수 있고 그래도 최소한의 출세는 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문곡귀인이라 계수가 그래도 공부는 잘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출세할 수 있고 계산이 빠르고 영리하고 장점이 많습니다만 나한테 고통이 따르는 부분이 또한 있을 수도 있다. 그것을 감안해야 하는 것, 참아야 한다. 어머니의 영향이 좋기는 하지만 어머니 때문에 내가 힘들 수 있다. 이런 모습이 계수에게는 분명하게 있습니다. 계유는 계에서 유를 보면 십이운성으로 병이기 때문에 내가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만난 배우자는 타향의 배우자, 나하고 어릴 때부터 같이 알던 배우자가 아닐 가능성은, 아, 가능성이 거의 팔십 퍼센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유는 일지의 유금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금이란 것은 큰 수술, 칼 같은 것을 말합니다. 유금이란 것은 남을 단속하고 통제하고 잘라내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잘라낸다든지 칼을 맞는다든지 교통사고를 당한다든지 몸이 아파서 배를 열어야 되는 개복수술을 해야 되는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생에 한 번은 큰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 계유는 보험을 조심 꼭 들어야 하고 건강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계유는 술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유가 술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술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만 술에 관련된 직업을 갖는다면 오히려, 오히려 흉피할 수 있습니다. 흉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계유는 칼이라 숙살입니다. 숙살지기의 모습이라서 계유는 남을 살리는 의사의 역할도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 남을 잘라내는 사정, 숙정, 처리, 처벌을 하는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유는 외유내강이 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앞에서도 설명드렸습니다마는 계유는 인성이 유금 안에 둘이나 들어있어서, 다시 말해서 유금 안에 들어있는 인성인 경에서 인을 보면 이것은 좌법이라고 합니다. 신에서 유금을 보면 노광이 되어 있으니 분, 분명한 것은 끊고 맺는 것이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끊고 맺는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강하게 처리하는 어려움과 고통이 있을 것입니다. 인성이 병지에 있으니 공부를 위해서 멀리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공부를 마치게 되면 나는 그곳을 살짝 떠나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올 수도 있고 다른 곳에 가실 수도 있습니다. 이 병이란 것은 남녀 관계도 마찬가지 있습니다. 나하고 인연이 아니라고 싶으면 내가 과감하게 그 배우자를 버릴 수 있는 모습이 됩니다. 계유의 일주를 가진 사람과 연애하는 분이라면 아하, 냉정한 사람이겠구나, 경우에 따라서는 나를 떠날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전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유튜브에서 실전적 천수 공공일에서 공공이사이 이 사이를 치시면 실전적 천수나 비전적 천수의 내용을 일 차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실전적 천수나 비전적 천수 책을 사셨는데 나에 관계되는 것만 우선 보고 싶다 하시면 실전적 천수 백, 실전적 천수 백이십 이렇게 유튜브에서 쳐보시기 바랍니다. 이 기 영상은 삼백일 회부터 지금 팔백칠십오 회까지 가고 있습니다. 지금 팔백칠십오 회까지 가고 있습니다. 약 한 팔백팔십오 회 정도까지 갈 것 같습니다. 이제 설이 지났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하시기를 빕니다. 오늘이 일월 이십일일, 이제 보름 정도 지나면 임인년이 가고 계묘년이 옵니다. 계묘년은 이월 사일부터 시작된다는 말씀 전에도 드린 바 있습니다.